오늘이 8월 18일 금요일. 단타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종목을 접하기 때문에 정보에 대한 여러 가지 오류가 발생을 하거든. 나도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이런 거였는데 또 이런 내용의 뉴스가 나왔는데 이렇게 정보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 근데 가끔 가다가 그게 무너질 때가 있거든. 내 잘못이 아니라 외생 변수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불가항력적인 경우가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고, 또 오늘 매매를 할 때 내가 실수한 부분인데 미인계에 당하는 경우가 있어. 굳이 36개로 치자고 그러면 유인하는 거지. 아주 이쁜 여자를 내세워 가지고 함정으로 유인을 하는 그런 전략에 오늘 당한 것 같아. 실질적으로 한번 내용을 잠깐 정리를 해볼게. 내가 어떤 실수를 했나. 혹시 여러분도 할 수 있는 실수이기 때문에 나한텐 저런 일 없어 이렇게 하지 말고, 아, 저 이영수가 하는 실수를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같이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을 것 같아. 자, 오늘 사실 나는 매매를 잘했어. 잘하다가 중반에 아난티라는 종목에 들어갔지. 아난티라는 종목에 들어가가지고 초반에 좀 올랐어. 여기 지금 분봉인데, 3분봉인데 초반에 이렇게 조금 약간 수급이 들어오다가 쭉 흘러내려 버렸는데, 내가 이제 이 종목을 들어가게 된 이유는 뭐였냐 그러면 미인계 때문이야. 아침에 화장품주가 쫙 오르더라고. 화장품 관련주들이 막 상한가까지 갔으니까, 상한가까지 가는 종목이 있었으니까. 근데 화장품주가 가면 당연히 여행 관련주라든가 또 숙박 관련주 이런 것도 따라갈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아난티에 내가 지금 단타를 치고 있는데 총 자금의 한 30% 정도, 139만원, 140만원을 들어가게 된 거야. 그래서 사실 오늘은 손발이 묶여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다른 단타를 못 치잖아. 손발이 묶여가지고 방송도 내가 제대로 못 했는데, 결론은 아난티에서 한 3% 정도 손실을 봤는데, 화장품주가 가면 당연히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지. 아, 중국 경기가 안 좋다고 그러는데 다른 호재가 있나 보다. 사실 이렇게 그냥 짐작을 한 거야. 이걸 단타를 치는데 이걸 어떻게 뉴스를 들어가서 또 확인하고 그러진 않잖아. 그러니까 세력 쪽에서 이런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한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것을 미인계라는 생각이 들어. 일단 화장품주가 퍼포먼스가 셌으니까, 야, 화장품주 지금부터 수급이 들어올 거야 라는 시그널을 준 다음에 이제 우리 개미들을 유인을 쫙 한 거지. 그래서 1차적으로 아난티 매수를 들어간 것이 내 실수였는데, 그 원인은 세력들이 흔히 쓰는 유인책 중에 하나인 미인계. 그러니까 그럴듯한 놈을 내세우는 거야. 그럴듯한 놈을 내세워가지고 쭉 올리면서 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작업을 당한 거지, 쉽게 얘기하면 내가. 자, 그런 면에서 조금 오늘 내가 작업을 당한 것 같고, 두 번째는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얘기인데, DNF는 내가 가지고 있었어. 근데 이 솔브레인에서 이 회사를 인수한다는 말이 나왔었거든. 공식적으로 나름 신뢰성 있는 뉴스 저널에서 나온 내용이야. 그래서 나는 이것이 언젠가는 다시 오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 11%까지 지금 하락을 해 있거든. 참 얼척없는 일인데, 이것도 그러니까 이거는 36개로 따지면은 차도살인지계라는 게 있어. 남의 손을 빌려가지고 나의 적을 죽인다. 아까는 아주 그럴듯한 미인을 내세워가지고 유인을 해서 개미들을 죽였잖아. 이거는 남의 손을 빌려가지고 개미를 죽이는 거야. 내가 이 DNF라는 종목의 신뢰를 갖게 된 이유는 아주 간단하지. 일단 이대주주가 누구야?
2대 주주가 삼성전자잖아. 7% 지분을 가지고 있어. DNF에. 그러니까 이 회사가 뭘 하는 회사냐를 떠나가지고 나는 삼성전자를 신뢰를 하잖아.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 가지고 개미들이 못 빠져나가게 함정을 만든 거야. 나뿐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아마 개미들이 나 이상의 손실을 보고 있을 거야. 왜냐 그러면 나랑 비슷한 상황일 테니까. 근데 이게 삼성에서는 아무 말도 안 하지. 그 사람들을, 그러니까 남의 손을 빌려가지고 신뢰를 이용한 거야. 세력들이. 오늘 내가 기분 나빴던 이유는 이것 때문이거든, 사실. 여러 가지 실수를 많이 하지만 오늘 그래서 뭐 때문에 DNF가 이렇게 떨어졌을까 하고 뉴스를 찾아봤어. 3시간 전에 나온 뉴스거든. 뉴스를 찾을 수가 없대. 새로 고침을 해도 뉴스가 안 나와. 뭐라고 나오냐 그러면 DNF 인수자의 유상증자가 계획된 바가 없다. 이 내용을 보면 내용이 지금 다 삭제가 돼버렸는데 마치 솔브레인이 경영권 매각을 추진 중인데 아니 당연히 유상증자를 하든가 지분을 더 확보해야 되는 상황이거든. 지분이 너무 작으니까. 지금 구주를 하는데 구주를 다 가져와도 지분이 너무 작아서 당연히 증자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유상증자 계획된 바 없다 이렇게 나와버리고, 그리고 클릭을 해서 들어가려고 하면 다시 한번 보여줄게. 이런 황당한 사건이 벌어져. 페이지를 찾을 수가 없다고 나와. 결론적으로 항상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하는 내 입장, 그러니까 개미들 입장에 있어 보면 언론을 기본적으로 신뢰하고 할 수밖에 없잖아. 신뢰하고 할 수밖에 없는데 상황이 이렇게 전개가 돼버리게 되면 이거를 힘없는 개미 입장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좀 오늘 굉장히 내가 난감했고, DNF가 지금 마이너스 12%까지 간 거는 내가 대응을 잘못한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인 베이스가 개미들한테 불리하게 돼 있는 것 때문도 있는 것 같아. 사실 오늘 내가 매매를 잘 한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총 손익이 마이너스 지금 16만원, 오늘 실현손익이 21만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늘 겨우 5만원 번 거야. 내 오늘 매매 영상을 보면 막 많이 번 것처럼 이렇게 보이잖아. 근데 기존에 가지고 있는 DNF라든가 오늘 잘못 들어간 미인계에 빠져가지고 내가 자살골 똥볼을 차버린 아난티, 요건 손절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왠지 아난티 같은 경우는 요 두 종목이 많이 하락을 하는 바람에, 그리고 JYP 엔터 같은 경우는 난 큰 걱정은 솔직히 안 해. 이거는 올라가 줄 거야. 근데 아난티하고 DNF 같은 경우는 상황이 내가 마치 작업을 당해버리는 거야. 상대한테 상대의 의도된 미인계와 차도살인지계에 의해 가지고 내가 작업을 당해버린 것 같은 아주 나쁜 기분이 들어서 경우에 따라서 손절을 해줘야 될 것 같아. 하여튼간 오늘 낮에 한번 영상 보면 돈을 내가 많이 번 것처럼 보여. 그런데 실제로는 어찌됐건 실현손익이 21만원, 그리고 총 손익이 16만원, 이렇게 하면 결국 5만원 벌었다는 소리야. 5만원. 5만원 벌기 위해서 오늘 하루 종일 어디 가서 노가다 일당도 안 되겠다. 이것도 물론 작은 돈은 아니지. 내가 지금 자본금 500만원 가지고 하니까 추정자산이 그래도 조금 올랐네. 543만원이네. 내가 630만원 가지고 시작했거든. 어찌됐건 본전에 점점 가까워지네. 내가 돈을 벌고 있긴 벌고 있나 봐. 하여튼 오늘 미인계에 당하고 차도살인지계에 당한 아주 기분이 더러운 하루였어. 이제 한 이틀 쉬고 월요일날 새로운 마음으로, 그리고 새로운 마음 중에는 진짜 세력들한테 이런 작업은 당하지 말아야겠다 라는 그런 새로운 마음을, 각오를 지금 하고 있어. 알고서는 당하지 말아야지. 자, 나도 당하지 말아야겠지만 여러분들도 당하지 마. 되게 기분 나쁘다.